안녕. 오늘은 김포제일신협에 왔어. 함께 들어가 볼까?
2천억 자산성장 목표 달성에 힘쓸 것이며 언제나 조합원 곁에서 조합원 입장에서 조합원이 필요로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신협을 만들어 조합원이 행복하고 조합원이 소문내주는 김포제일신협이 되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김포제일신협에는 어떤 직원들이 모여 일을 하고 있을까? MBTI로 알아볼게.
안녕하세요. 저는 김수현 사원이고요. MBTI는 ESTJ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김포제일신협의 권지훈 대리라고 하고요. 제 MBTI는 ESFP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포제일신협의 전복숙 차장입니다. 저는 ISFJ입니다.
나는 작은 업무도 계획을 세우고 시작한다.
네, 저는 O이고요. 우선순위를 두면서 하나하나 천천히 계획적으로 세우고 일을 하고 있어요.
만약에 다른 분이 뭐 말씀을 하시면 건너가듯이 그냥 잠깐 하고 마는 거라 계획까지는 따로 세우진 않습니다.
O. 그래서 추진력 있는 그런 것 때문에 저는 그냥 항상 계획적으로 행동하는 편입니다.
나는 고민 상담 해줄 때 뿌듯하고 즐겁다.
<laughs> 저는 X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제 성격상 이제 공감도 해주지만 그래도 뒤에는 이제 현실적인 그런 조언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고민 상담을 이렇게 들어주고 하다 보면 뭔가 해결이 된다 그러면은 왠지 저도 제가 뭔가 좀 성취감을 이뤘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고민 상담이 좀 덜어줬다고 해야 되나? 그런 기분이 들어서 좀 매우 좋아하는 편이에요.
O. 네. 제 행복이 곧 동료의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화나 그런 것들이 좀 포만감으로 오는 경우가 많아서 많은 응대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과정 노력의 칭찬보다 결과의 칭찬이 좋다.
<laughs> 저는 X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과정도 중요하고 결과도 중요하지만 저는 과정에서 더 칭찬을 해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X.
저는 결과가 이제 좋으면 다 좋은 거긴 한데 그 중간에 노력했다는 게, 그리고 그 노력하면서 저만 한 게 아니라 뭐 저희 신협이기 때문에 이제 조합에서 같이 이뤄나갈 수 있는, 이제 그래서 그 노력이 좀 그것도 좀 중요시하긴 하는데, 정말 이제 결과가 안 나왔다면 안타깝긴 하지만 그 과정이 좀 그 사람들한테 다 이제 경험으로 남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저는 과정도 중요하지만 결과가 있어야 모든 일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결과치에 도달해야 모든 게 행복하다고 보고요. 저희 김포제일 신협도 마찬가지. 그렇기 때문에 최우수 신협입니다. <laughs>
조합원님들의 김포제일신협에 칭찬 한마디를 들어볼게.
김포 제일신협이 지금 엄청나게 커졌잖아요. 물론 이제 그 조합원들의 그 이제 신협 이용도나 이런 게 많았는데 그거보다도 직원들이나 그 이사장님들 그분들이 참 헌신적으로 많이 힘썼어요. 그래가지고 그 덕에 신협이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그래서 뭐 앞으로도 내 소망은 김포 신협이 전국에서 제일 큰 신협으로 거듭났으면 하는 마음이죠. <laughs> 신협 앞으로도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한 가족이라는 신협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쉬울 때 더 손을 편안하게 뻗칠 수 있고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길이라면은 함께 이렇게 부족할 때 보태주고 그런 곳이라 도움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김포 제일신협 사랑합니다.
우리 김포제일신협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